투자를 하려면 종잣돈을 모아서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요. 아, 그러면 종잣돈을 어떻게 모을까요? 적금 부어서 모으겠죠. 그래서 적금으로 한 칠 년, 십 년 부어가지고 한 일억 만들어서 투자를 하겠다. 이건 틀렸습니다. 투자는 월급에서 매달 소액 다달이 적립식으로 부어서 하는 겁니다. 실컷 일억 모아가지고 어떤 주식을 샀는데 폭망하면 어떻게 돼요? 주가가 떨어지면 추가로 더 매수를 해서 물타기 하면 좋긴 한데 추가로 살 돈이 없으면 낭패죠. 미국 주식 펀드를 했는데 그것도 만약에 마이너, 고점에 들어가가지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되면 언젠가 펀드는 다시 오르긴 하겠지만 그 하염없이 기다리는 사이에 멘탈이 가겠죠. 그래서 투자는 목돈 모아서 하는 건 사실 적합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투자는 매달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씩 꾸준하게 적금 붓듯이 다달이 하다 보면은 설사 내가 시작하자마자 한 이십 퍼센트 떨어져도 또 그 다음 달, 그 다음 달 또 싸게 사게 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다시 수익이 더 빨리 회복이 됩니다. 그래서 나스닥이나 에스앤피 오백 같은 미국 주식 펀드는 꾸준하게 장기적으로 적립식으로 하다 보면은 수익은 나게 돼 있습니다. 투자는 종잣돈 모아서 하는 게 아니고 다달이 적립식으로 하는 겁니다.